되게 부끄러운데 갑자기 뭔가 이렇게 하다가 아, 예. <clears throat> 예. 일단 공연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 우리 석진 배우님과 저가 같이 막공이라 이렇게 인사를 잠시 드리려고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공연 시간이 또 짧지 않은데 이렇게 기다려주셔서 시간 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일단 간단하게 오늘 끝나는 소감에 대해서 우리 석진 배우님 얘기를 좀 먼저 들어보고 네. 네. 어떤 마음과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간단하게.
<clears throat> 사실 우리 세미 막공 때 이렇게 무대 인사를 잘 안 해봐가지고 뭔가 지금 뭔가 아직은 끝나지 않았다라는 저는 이제 내일과 내일 모레 또 공연이 있기 때문에.
<laughs> 사실 그러니까 세미막은 본인은 내일이잖아요. 오늘은 우리 페어막.
그죠? 오늘 이제 페어막인데 사실 뭐 해적이라는 작품에 대해서는 일단 뭐 마지막 공연 때 이제 제가 따로 그거는 말씀드리려고 생각하고.
아, 오늘 페어막 인사야. 맞아. 그럼 우리 서로에 대해 이야기하면 되겠네요, 그죠? 공연의 마지막은 어쨌든 주민씨니까.
그럼요.
그러니까 맞네, 맞네, 맞네.
네, 그럼요. 갖고 처음 봤을 때부터 얘기를 좀 시작할까? 자, 앉아서 얘기를 해볼까요?
<laughs> 아, 둘의 만남부터?
<laughs> 자, 앉아봐.
<laughs> 아, 그래요? 예.
우리가 언제 봤더라?
Long time ago.
우리가 가만히 있어봐.
Just a moment.
<laughs> 형, 아니, 형을 처음 본 거는 제가 학생 때 봤어요. 제가 학생 때 제가 이제 뮤지컬 배우가 막 되려고 했을 때, 막 꿈을 키워 나갈 때, 막 저런 사람 보면서 막
저런 사람.
아, 나도 같이 무대 서고 싶다. 아, 저런 배우가 되고 싶다. 근데 진짜로 이미 형은 그때 배우 활동을 하고 있었고, 왜냐면 그럴 수밖에 없으니까 당연히.
아, 예.
네, 시기상.
시기상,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같이 처음 이제 공연을 한 거는 리딩 공연 때 좀 그때 처음 만났어요.
맞아요.
예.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주변에서 사실은 이제 민진 형, 그러니까 주민진이라는 배우에 대해서 얘기를 되게 좋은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었고, 그리고 저는 그래서 그러니까 저랑 그러니까 우리가 뭐 사적인 얘기를 할 수 없지만 친한 사람들이 비슷비슷하잖아요.
아, 그럼, 예, 중간에, 예, 예.
약간 중간다리들이 많아서 너무 얘기도 많이 듣고, 그리고 저한테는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같이 이제 뭐 연기적인 얘기나 이런 거를 나누기 되게 좋을 거라고, 그러니까 뭔가 뜨겁고 약간 그래서 <laughs> 그래서 사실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었고, 그리고 리딩이 너무 짧게 딱 끝나서 아, 형이랑 진짜 공연을 좀 오래 하고 싶다.
오, 음.
그래서 인사이드 윌리엄에서 <laughs> 네, 신나게 들었죠.
<laughs> 신나게 놀았죠.
근데 그때는 같이 무대에 못 서서 저는 그게 아쉬웠어요.
네. 아, 못 써서.
왜냐면은 너무 각자 막 재밌고, 그리고 좀 연습도 되게 즐겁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둘이서도 막 이렇게 해볼까 저렇게 해볼까 막 이러면서 되게 재밌게 연습을 막 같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무대에 같이 서고 싶다라고 했는데 이제 이번에 또 무대에 서게 되면서 정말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게 제가 형을 보면서 딱 처음 딱 든 생각인 것 같은데, 아, 내가 이렇게 뭐라 그랬지, 단어 선택을 잘해야 될 텐데 <laughs> 이렇게 괜히 지름길로 가지 말고, 가깝다고 더 빨리 도착한다고 지름길이나 이런 걸로 가지 말고, 그리고 얕은 수로 가지 말고, 내가 정말 내가 하고자 하는 것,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것, 그리고 내가 해야 하는 것, 그런 것들을 내 스스로 안에서 채워가다 보면 아, 나도 그냥 형 같은 배우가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한 사람이었어요. 정말로. <laughs> 아, 괜찮지? <laughs> 정말로 형은 동생들이 막 뭘 물어보거나 이렇게 해도 저는 그런 게 너무 좋았어요.
아, 예.
그러니까 뭐 형이 막 이런 게 아니라 같이 동료, 우린 동료, 우리는 배우. 내가 모르는 걸 너가 알 수도 있고, 너가 모르는 걸 내가 알 수도 있고, 우린 그런 같이 공연을 만드는 그냥 배우야, 같은 동료야. 약간 그런 것 때문에 형이랑 얘기도 굉장히 많이 하게 되고, 개인적으로 형이랑 공연할 때마다 늘 새롭고, 그리고 좀 너무 본받을 만한 지점들이 너무 많아서 저는 너무너무 좋았던 기회였습니다. 또 만날 기회가 있을 거예요.
아, 그럼요.
네.
그럼요, 당연히.
그럼요.
뭐 내년에도 뭐 운 좋으면 하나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럼요.
좋아요. <clears throat> 아, 근데 너무 좋은 얘기를 많이 해줘가지고, 어이구, 갑자기 표가 많이 가고. 일단 저도 간단하게 뭐 얘기를 좀 하면, 전 워낙 좋아요. 그러니까 좋았고, 사실 처음에 우리 석진 배우 만났을 때도 아, 저런 배우가 있구나, 사실 크게 관심은 없었어요. 왜냐면 워낙 바쁘게 시기가 지나가고 배우들도 많이 지나가니까. 근데 자꾸 유독 밟혔어요, 눈에 계속. 그래서 붙잡아놓고 얘기를 좀 하고 싶었고, 그 얘기라는 게 뭔가 다른 얘기가 아니라, 우와, 얘 이런 배우라면은 같이 되게 오래 연기하면 좋겠다, 그런 배우였는데 바로 또 인사이드 윌리엄과 여기까지 넘어와서 또 이 해적이란 공연이 너무 감사하게 이렇게 많은 분께서 찾아와 주시는 이런 너무 멋진 무대에서 함께 할 수 있어서 이런 시기가 너무 기분 좋게 영광스럽게 남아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 드립니다. 우리 석진 배우께도 그리고 우리 함께 해주시는 관객 여러분들께도 이런 무대 또 차려주신 회사도 너무 감사드리고 막공날 또 인사를 드리겠지만 뭔가 다른 거 없어요.
네.
진짜로 그냥 여러분이 너무 감사해요. 이런 식의 <laughs> 이렇게 많이 와주셔가지고 같이 즐겨주시고 생각 고민을 해주신다라는 게 오늘 석진이랑도 무대 전에 같이 우리 또 파이팅 하면서 진짜 열심히 하자 이렇게 하면서 올라왔는데 그런 저희들의 열정이 조금이나마 여러분께 닿았길 바라고 앞으로도 또 석진이랑 다른 무대에서 또 만나게 되면 더 발전해서 더 좋은 시너지로 또 여러분들께 와, 저 친구들 계속 노력하는구나 이런 소리 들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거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뭐 간단히 인사 말씀 하실 거 있으세요?
네, 방금 민진이 형이 드린 말씀처럼 이렇게 저희들끼리도 그런 얘기 굉장히 많이 해요. 너무 너무 감사하다고. 진짜로 말로만 그렇게 이렇게 해서 너무 죄송할 정도로 너무 감사하다라는 생각을 배우들이 너무너무 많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관객분들께 우리가 박수를 감사합니다.
저희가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자, 그리고 오늘 돌아가시는 길 안전히 잘 돌아가시고 지금 비가 오는지 모르겠는데 항상 비 조심하시고 또 우리 그 코로나 조심하시고 항상 아름다우시고 항상 뭐 인생이 매일 아름다울 수는 없잖아요. 좀 어두운 날이 있어도 그거 밟고 더 행복하게 또 즐겨주시기를 매 순간을 그리고 우리 이 시간을 우리가 모두 함께 했다라는 걸 우리 서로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